옷가게에서 카카오뱅크 된대요.
음.
진짜 티엠아이.
디엠아이.
티엠아이다 진짜. 여기서 C로 묶어. 아니 C로 못 묶어. 이렇게 묶었다 여기고. 여기 뭐 나와?
뭐지?
A제곱 더하기 B제곱 하고 C 되지 얘들아.
뭐지?
C제곱.
그 다음 이거는 A의 제곱 플러스 B제곱에 A 마이너스 B 되는 거 알겠어?
아니.
어 근데 뒤에 마이너스 돼야 되겠네. 에이 이거 알지? 설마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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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아니지? 이거 아, 알겠지?
네.
당연하죠.
그래, 그래서 묶은 거지. 어, 깜짝이야.
처음에 몰랐다.
그 다음 여기서 A제곱 B제곱 보여요?
너무 많이 가만히 놔둬.
안 보여요?
보여요.
A제곱 B제곱 공통이지? 그럼 나가 이거.
아,
이렇게 나가고
안 돼.
요게 지워져요. 이렇게 되겠죠? 한 줄이라도 덜 적으려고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뭐 공통인 게 됐습니다. 공통인 게 뭐가 나왔어요? 요게 나왔네.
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아니거나.
A,
그렇지. 이렇게 나왔네. 그러면 A 마이너스 B 해놓고,
어, 맞네.
에?
아닌데요?
맞는데?
아 이거 플러스인데 잘못 적었구나.
아닌데요?
아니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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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적은 거야. 플러스야. 플러스 플러스. 응, 플러스.
반란.
아휴 깜짝이야. <laughs> A 마이너스 B로 묶었다. 그 다음에 또 뭐, 뭐로 묶었다?
아, 플러스였구나.
C 빼기 A 빼기 B.
응. C 빼기 A 빼기 B로 묶었다. 그럼 남아있는 거 정리하면 C제곱 빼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다.
왜 그걸로 묶어요 또? 아, 똑같구나. 네.
어, 똑같아서. 그래서 이거 여기다. A가 B가 되거나 C가 A 더하기 B가 되거나 B, B 처리.
음.
B 왜?
네?
삼각형은 왜 뭐가 될 수 없어?
그림을 이해하지 못했다.
아니 뭐, 못 알아들었냐? 이거 B 처리하라고. B 처리.
아직 저희가 이해하기엔 너무
아, 삐처리
아, 요, 요, 마, 여기 아니라.
앞선.
<laughs> 이거는 삼각형이 될 수 있어 없어?
이,
이 없다!
있냐?
다 없다.
있냐 이게? 두 변의 길이 합이 한 변이 되면 삼각형 될 수가 없겠죠?
왜요?
그래서 이거 어, 헐레이방구
야, 이 멍청아.
수식을.
헐레방구.
개념이 없네,
옆에 거를 한 줄 알았어.
C가 B 더하기 A면 와, 한 줄의 삼각형이 되었네요.
개념이.
맨 오른쪽 거를 만난, 마, 말씀하신 줄 알았어요.
<laughs> 아, 요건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이건
네.
집중 좀 합시다.
버리고
아,
하고 있었어.
찾아 다. 이제 정답은? 정답은 뭐가 돼야 됩니까?
잠깐만요.
오 분.
시가 아, 내가 하려고 했는데.
이 번은 왜 안 되나요?
이 번은 둔각이라뇨, 이 사람아. <laughs>
바보예요?
둔각이면 왜요?
이게 왜 둔...
직각이어야 되잖아! 진짜 짜증나네.
<laughs> 아니 왜 직각이어야 돼? 맨 앞에 A랑 B랑 있잖아.
아니, 저거 피타고라스가 직각이지만 되잖아.
아!
자, 넘어갑시다. 야, 근데 십구 번 한번 풀어봐. K 찾으면 용치.
용치가 뭐예요?
<laughs> 이거 물어볼 줄 알았어. K 찾으면 인싸 이런 뜻이야.
너무 옛날.
몇 번?
이십 번.
<laughs> 고등학교 갔는데 인생에 답이 없으면 어떡하나요?
뭐라고?
고등학교를 가서 시험을 봤는데 답이 안 나오면 인생에 답이 없는 거죠.
인생은 정답이 없어요.
아,
울지 마.
이제 십구 번 푸는 건데?
어씨, 이십 분이라며, <laughs> 유인지게.
응?
십구 번.
내가 언제?
어?
지금부터 떠들면 쳐맞는다. <laughs> 그만 떠들고 풀어.
분명 누가 이십 분이라고 했는데.
삼십 분 남았어. 일 분에 하나씩 풀어야 돼.
억울.
일 분에 하나씩은 오바고 지금 이 분에 하나씩 풀어야 되니까 빨리 해야 돼.
저 너무 억울해.
억울하지? 나도 그렇게 생각해. 여기까지 했냐?
네.
하, 이거 있잖아. 잘 들어봐봐. K를 아무든, 나 모르는데 인수분해 할 수 있어 없어? 없지.
없어요.
없어요.
그럼 이렇게 시작을 해. 얘가 삼 와이 플러스 a다라고 됐다고 하고 y 플러스 b가 됐다고 봐봐. 인수분해를 해서. 그럼 첫 번째 알게 된 사실은 얘네들을 더하면 사 와이 플러스 a 더하기 b가 될 텐데 그 식이 얘랑 같아져야 돼. 그럼 a 더하기 b는 뭐가, 뭐와 같다?
마 일.
음, 마이너스 일과 같다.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해서 이 식을 이렇게 인수분해 됐다라고 두자는 얘기야. 이렇게 됐다고 두자. 그럼 두 개 더해서 일 만들었고 이제 이거 두 개를 곱하면 이 식이 돼야 돼. 그러면 두 식의 곱이 얘가 되기 위해서는 삼 비 더하기 a가 a 더하기 몇 b가? a 더하기 삼 비가 누구의 계수와 같으니까 y의 계수와 같은 거 맞죠?
일.
네.
그래서 얘는 일이 돼야 돼요.
음.
그럼 에이비가 k라고 하는데 위에서 에이비 찾아주면 되겠어요. 두 식을 빼보면 마이너스 이 비가 마이너스 이라서 b는 일이 나오고 a는 이가 나옵니다.
이, 마이.
고로 K는 마이.
그렇지. 이렇게 찾는 거예요. 두 식 나눠서 두고 푸시면 되고요. 간단하죠? 그 다음 이십 번. 이십 번 이런 식이 우리가 순환형 구조의 식이라고 하는데요. 다 개소리예요. Bullshit. 그냥 그냥 잘 따라하면 돼요. 뭐, 아니 어, 막 어렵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거든. 이거는 뭐 교대 그 교대수 형태로 막 있어 보이라고. 일단 이게 막 A 순서대로 들어가. A 밑에 그 다음 B 위에 그 다음 C 밑에 B 위에 이거 맞춰서 들어가 줘야 된다 얘들아.
네.
어, 그러면 F A 좀 작게 적어야 되겠다. F랑 F.